안녕하세요. 장진영의 판결문. 아, 오늘은 중고 물건을 거래할 때 일어날 수 있는 분쟁 아, 해결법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러니까 물건을 새 물건이다, 새 상품이다, 그래, 그래갖고 샀는데 받아보니까 이건 누가 봐도 이건 뭐 쓰던 거다, 중고 상품이다, 이런 경우에는 환불이 가능하냐, 이게 질문이죠. 이제 중고 거래할 때 이제 표시하는 등급이 있잖아요. 뭐 미개봉 신품 이렇게 해서 하는 경우에는 진짜 개봉하면 안 되는, 포장이 처음 구입할 때 상태대로 그대로 있는 아, 상품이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개봉을 했는데 미사용 신품, 이런 경우에는 이제 포장은 뜯었는데 사용을 하지 않았다. 바로 이제 질문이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어, 새 상품, 아, 미개봉 신품이나 아니면은 개봉을 했지만 미사용한 신품이다 라고 해서 팔면 값을 많이 받죠. 일반 중고 물건보다는 새 물건 쪽에 가격에 더 가깝게 높게 받을 수 있는데, 그렇게 해서 돈을 받아놓고 물건을 보내왔는데 보니까 미사용이 아니라 사용한 제품이더라. 이거는 속인 거죠. 거짓말한 거죠. 그러니까 당연히 취소할 수 있다. 환불 받을 수 있다. 입니다. 이게 이제 중고 물품을 거래하는 사이트가 네이버 중고나라가 뭐 이제 제일 큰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는 당근마켓, 또 번개장터, 이제 이렇게 새로운 어플리케이션 음, 기반 장터들이 이제 생겨나, 생겨나고 있어요. 그런데 이제 그런 당근마켓 같은 경우에는 판매자의 평판을 이렇게 평가하는 그런 이제 게시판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거기에 있지도 않은 허위 사실로 판매자를 비방하는 그런 내용을 올렸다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, 이런 이제 상담이 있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어, 당연히 조치를 해야죠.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 내용을 보고 아, 이놈은 못 믿을 놈이구나, 이렇게 판단을 해서 내가 물건을 팔 수가 없는, 거래를 할 수 없는 그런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이죠. 그럴 때는 당연히 제일 먼저는 이제 그 관리자, 당근마켓이나 그런 이제 게시판 관리자에게 연락을 해서 어, 이 사람은 내가 있지도 않은 허위 사실을, 응? 이렇게 게재를 해서 했으니 이거를 확인을 해서 삭제를 해달라, 이렇게 요구를 할 수 있겠죠. 그게 이제 첫 번째일 테고요. 어, 그 그 사람이 이제 그 누가 올렸는지 그렇게 확인이 될 거 아니에요. 아이디 같은 걸로. 그 사람한테 뭐 쪽지를 보내, 보내기라든지 이렇게 해서 너는 내 지금 업무를 방해한다. 그러면 이게 어, 나는 뭐 상인도 아닌데 이게 업무 방해가 되나요? 이 궁금할 수가 있는데 업무 방해가 됩니다. 아, 내가 이거를 직업적으로 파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<clears throat> 형법에서 업무 방해는 꼭 그렇게 직업상 해야 될 것을 필요로 하진 않거든요. 내가 이거를 뭐 주기적으로 어, 내가 필요할 때마다 자주 한다. 그럼 업무가 돼요. 그게. 그래서 허위 사실 유포로 내 업무를 방해한 거면 업무 방해가 돼요. 어, 그 형법상 처벌될 수 있는 범죄입니다. 그렇게 될 수 있으니 당신 이거를 빨리 삭제하라. 이렇게 경고 문구를 보낼 수도 있죠. 판매자 평가란에 게시판에다가 있는 그대로 사실을 올렸는데 그게 판매자에게 굉장히 비난이 되는 어? 그런 좋지 않은 내용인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근데 판매자가 연락을 해와서 이런 글로 나를 손해를 보게 하느냐, 이거 지워달라, 이렇게 요구를 한다는 거예요. 그럴 때 꼭 지워야 되느냐, 이게 이제 궁금하다는 거죠. 안 지워도 되죠. 그 게시판이라는 건 바로 그런 어, 사실이기만 하면 그게 판매자한테 유리하든 불리하든 어, 다른 제삼자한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만든 게시판이기 때문에 그거는 삭제할 의무가 없는 거예요. 사실이기만 한다면. 아, 그죠. 중고 물품 거래할 때 내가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어서 얼른 찜을 하고 어, 돈을 보냈어요. 그때는 뭐 계약금을 일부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물건 대금 전체를 보낼 수도 있겠죠. 그런데 판매자가 어? 그 돈보다 어, 뭐 내가 오만 원에 거래를 하기로 했는데 아, 이거 칠만 원 주겠다고 한 사람이 있어서 거기다 팔아야 되겠는데요? 당신한테 못 팔겠는데요? 이렇게 이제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. 그러면 그 물건을 못 사나요? 이제 이런 질문을 해오시는 분이 있는데요. 어떻게 될까요? <laughs> 당연히 구입할 수 있죠. 구입할 권리가 있는 거예요. 왜냐하면 오만 원에 이걸 팔겠다? 오케이, 내가 사겠다 라고 하는 순간 계약은 되는 거예요. 계약이라는 거는 서로 지켜야 되는 약속이에요. 구속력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안 지키면 어떻게 되느냐? 강제로 계약을 지키도록 할 수 있는 법의 조력을 받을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계약이라는 건 굉장히 무서운 거죠. 그런데 자, 그러면 어, 상대방이 어 나는 뭐 나는 그 나는 모르겠다. 난 딴 제삼자한테 팔겠다. 다른 사람한테 팔겠다 라고 했을 때는 그럼 법률적으로는 어떻게 하느냐. 이제 물건이 넘어갔기 때문에 넘어가 버리면 그 물건 자체를 찾아올 수는 없어요. 이게 이제 중고 물건이기 때문에 새 물건처럼 많이 있는 게 아니야. 딱 그거 하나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제삼자한테 넘어가 버리면 그 물건을 찾아올 수는 없지만 대신에 그 판매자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손해배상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만 원에 샀는데 그 물건을 다른 데서 살려면 뭐 칠만 원이 필요하다 라고 하면은 그 이만 원이 손해본 거잖아요. 그죠? 그 이만 원의 손해를 배상해라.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어, 그 위약금을 받을 수 있느냐, 위약금. 이럴 수도 있겠죠. 좋아, 그럼 뭐, 뭐 팔아. 다른 사람한테 팔아라. 근데 나한테 대신에 위약금을 내놔라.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음, 십만 원짜리 물건인데 내가 처음으로 삼만 원을 먼저 보냈어요. 근데 그럴 때는 계약을 취소하려면 삼만 원 돌려주고 삼만 원을 더 돌려줘야 돼요. 그게 위약금이죠. 이제 계약금의 효과가 바로 그런 건데, 계약금을 물건이 좋은 거고 또 욕심이 난다라고 할 때는 먼저 얼마라도 돈을 보내놓는 거, 쏴, 쏴주는 거, 그게 되게 중요한 아, 팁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취소하려면 두 배를 받고 어, 취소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럴 때는 어, 판매자 입장에서도 두 배만 물어주면 얼마든지 취소가 가능해요. 두 배만 물어주면. 근데 돈이 십만 원짜리 물건인데 십만 원에 다 갔어요. 그럴 때는 어, 이십만 원을 그러면 돌려주면은 그냥 무조건 취소할 수 있느냐? 그건 아니에요. 이십만 원을 돌려주더라도 여기가 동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구매자가. 어, 그런 차이가 있어요. 계약금만 보냈을 때하고 물건 금액 전체를 보냈을 때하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아, 이거 그 계약금에 대해서 관심이 많군요. 계약금이 이제 굉장히 강력한 효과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계약금은 다른 말로 이제 해약금이다라고도 얘기하는데, 어, 계약금을 건 쪽에서는 그 계약을 유지할 수 있도록 강제를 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건데, 또 판매한 쪽에서는 계약금의 두 배만 주면 언제든지 계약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또 탈출구가 될 수도 있는 효과가 있어요. 양쪽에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물건을 사는 쪽에서 아, 나 저거 꼭 갖고 싶어 할 때는 계약금을 그러면 좀 더 걸어야 되겠죠. 보통 이제 계약금은 십 퍼센트다라고 알고 있지만 정해진 건 없어요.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라도 먼저 주면 어, 그걸 깨기 위해서는 물건 전체 값을 줘야 빠져나올 수 있는 거예요. 판매자 입장에서는. 그러니까 어, 꼭 갖고 싶은 물건이면 계약금을 좀 많이 예, 보내라.
다 보내지 말고 다만 오십 퍼센트 이상 보내면, 어, 계약을 굉장히 든든하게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. 맞아요. 그 이제 중고 물품은 직거래하는 경우가 많은데, 뭐 지하철 타고 몇 정거장이나 가갖고 만나서 사오기로 했는데 갔는데 안 나타나는 거예요. 전화도 안 받고 바람을 맞는 거죠. 이제 그런 경우가 상당히 있을 수 있어요. 이론상으로는 받을 수 있겠지만 현실적으로는 어려운 거예요. 어, 그러면 뭐 내 손해가 얼마냐? 이제 뭐 교통비겠죠? 교통비하고 내 시간 비용 뭐 이런 거를 이론상으로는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겠으나, 왜냐하면 상대방이 약속을 어겼으니까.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받아내기는 어렵다, 그런 문제가 있어요. 왜냐하면 이게 이제 중고거래라는 게 가격을 싸게 사는 대신에 거래가 좀 불안정한 거가 또 특성이 있단 말이에요. 그거를 내가 감수를 하고 중고거래를 하겠다라고 서로 이제 서로 양해가 된 거예요, 암묵적으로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일반 거래에서처럼 그렇게 아주 깐깐하게 따지고 그렇게 하기에는 좀 어려운 면이 있어요. 뭐 바람 맞추고 그렇게 하더라도 뭐 그건 열받지만, 아, 참을 수밖에 없다. <laughs> 아, 중고로 물건을 샀는데 환불을 할 수 있는 경우, 할 수 없는 경우, 이걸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? 자, 환불할 수 있는 경우, 판매자가 적극적으로 속였을 때, 거짓말을 했을 때, 미사용 제품이다 라고 팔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아니야. 또 중간 또는 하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의 중고인데 이건 뭐 최상급이다 이렇게 팔았을 때, 그런 경우에는 속인 거죠. 거짓말을 한 거예요. 그런 경우에는 취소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속인 건 아니야. 왜냐면 이게 흠집이 있는데 흠집을 얘기를 안 했어요. 그리고 뭐 이게 상중하 이런 얘기도 안 했어. 그러고 그냥 쓱 내놨는데 산 사람도, 구입한 사람도 그걸 제대로 확인 안 하고 구입을 해봤는데 알고 봤더니 이게 도저히 이게 쓰기가 어려울 정도로 큰 흠집이 있다든지, 아니면 가격하고 도저히 안 맞는, 응? 이 정도면 아주 싸게 팔아야 되는데 그거를 숨기고 얘기를 안 해서 비싼 값을 받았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도 고지 의무 위반으로 또 취소할 수가 있어요. 어, 내가 착오에 빠졌다 이래갖고 취소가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속인 경우 또는 숨긴 경우, 그런 경우에는 환불이 가능해요. 근데 그게 그래도 아주 경미한 걸 숨겼거나 그 속인 경우는 아니고 좀 중요한 부분, 그죠? 이건 알았으면 누구라도 이건 안 샀을 거다, 그 가격에 안 샀을 거다 라고 인정되는 그런 정도의 예, 속이거나 숨기거나 이런 문제가 있었으면 환불이 가능합니다.